로마서 8장 31절부터 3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는 앞에 본문 8장 29절과 30절에서 하나님의 구원, 이것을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이루시고 완성하셨다는 그 선언을 확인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열심이 결국은 이 일을 이루셨고 이 모든 것을 하신 이유는 우리를 위한 것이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그 내용은 십자가에서 이미 확증되었고 구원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과 그것은 결코 포기될 수 없고 취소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또 정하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고 하실 뿐만 아니라 영광스럽게 변화시키실 것에 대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죠. 오늘 본문 31절부터 39절은 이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여러 가지 구원의 서정들에 대한 그런 확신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데, 사도 바울이 자기에게 주어진 이 구원이 얼마나 확실한가에 대한 논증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특별히 5가지의 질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것, 그 구원, 그것은 포기될 수 없고 끊어질 수 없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이 진리에 대해서 반박하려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어느 누구도 이 진리에 대해서 반박할 수 없을 것이다. 대답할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은, 그 계획은, 그 과정과 완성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의지가 반영된 확실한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 질문이 바로 31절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사실은 이 일이라고 하는 것이 복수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일들이죠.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에 관련된 내용인데 더 좁게는 8장 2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에 대한 약속과 또 우리를 부르신, 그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에 대한 약속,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 더 넓게는 로마서 5장부터 시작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에 관련된 내용을 포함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일들에 대해서 하신 일들을 너희가 반박할 수 있겠는가? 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은 아무도 포기시킬 수 없는 완벽한 일이었기 때문에, 어떠한 것들도 대체할 수 없는 완전한 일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해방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를 위하신 것이라면 과연 그것이 포기될 수 있는가? 누가 이 일을 방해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에 대한 약속을 하셨는데, 너희를 아시고 너희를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실 것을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셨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을 이미 성취하셨는데 누가 이것을 반박할 수 있겠는가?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구원은 너무나 완전하고 안전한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요. 왜냐하면 그 근거가 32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 질문이 바로 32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는가 라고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고 31절에서 얘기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 증거가 뭐냐면 그 아들을 내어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다면, 그렇다면 그 외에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당연하게 필요를 채워주시지 않을 것인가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의 사랑, 그 본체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는데 그 외에 필요한 것들을 왜 보내어 주시지 않겠는가? 영국의 설교자였던 옥타비누스 윈슬로라고 하는 사람은 누가 예수님을 죽음에 내어주셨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하면서 그것이 과연 유다가 돈을 위해서 내어주신 것인가, 아니면 빌라도의 두려움 때문에 내어준 것인가, 아니면 유대인들의 시기심 때문에 예수님을 내어주신 것인가 라고 질문을 다시 한번 하면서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보내어 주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결론을 맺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는데, 그 선물을 주셨는데 어찌하여 다른 것들의 필요를 채워주시지 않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느냐는 거죠. 그 대상이 누구냐면 모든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의 모든 사람은 모든 인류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보편 구원론에 관련된 내용은 아니겠죠. 이것은 모든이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관계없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얘기하고 있고 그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도 분명한 기준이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방인과 유대인의 구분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기준의 모든 사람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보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것들도 있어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는가? 이 모든 것도 너무나 당연한 기준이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데 그 기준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 필요한 것들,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들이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여러 가지 자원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것에 대한 필요를 하나님 앞에 구할 때 반드시 그것을 채워주실 것에 대한 약속을 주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구할 때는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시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이것을 옳다고 여기시는가를 알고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기도할 때는 내 마음과 내 욕심을 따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말씀을 따라 기도하는 것. 이게 사실은 되게 중요한 거죠. 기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어떠한 것을 기뻐하는가, 이것을 알아야 바르게 구할 수 있잖아요. 세 번째 질문이 33절이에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고발하는 누군가가 있다는 건데 그 존재는 바로 마귀죠. 마귀가 하는 일이 우리를 고발하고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못 세우도록 우리를 방해해요. 우리를 기소해요. 너는 죄 있어 라고 재판장에 세우려고 계속 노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재판정에 세우기도 해요. 우리의 죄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하고 또 정죄받은 그런 기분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도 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법을 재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범죄를 저지르면 검사가 기소를 하잖아요. 이 사람 죄 있다. 그래서 어떻게 처벌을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재판정에 서면 중요한 건 검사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그것을 판단하는 사람은 판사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로운 재판관이시거든요. 그들이 잘못된 고발과 정죄를 해서 우리를 재판정에 세운다 할지라도 그것에 대한 올바른 판단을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뿐만 아니라 법정에 서면 우리를 대변하는 변호사가 필요하잖아요. 그 변호사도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요한일서 2장 1절에 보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정죄하고 고발하고 또 우리를 그렇게 법정에 세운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대언자 되어주세요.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올바른 말들을 해주셔서 판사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판결을 내려주시죠. 이게 바로 법정적인 칭의예요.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진짜 의로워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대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너희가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그런 판결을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할 말이 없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네 번째 질문이 34절인데요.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라고 얘기해요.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정죄하실 수 있는 분은 한 분뿐이죠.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만 우리를 정죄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유일한 권한을 갖고 계신 하나님께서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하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위하시냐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속죄하시기 위해 죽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3일 만에 부활하셨다. 부활하셔서 하나님께 인정받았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셨다. 그리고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당신이 이 세상의 권세자로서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는 분이시다. 모든 능력과 권세가 하나님의 것임을 나타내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기도할 수 없을 때, 스스로 연약할 때, 스스로 살아낼 수 없을 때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정죄할 것인가? 모든 권세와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모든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는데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겠는가? 한번 반박해 보아라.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 박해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인 이유로 지금 누군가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환난과 곤고는 끝날 종교적인 이유로 인해서 마지막 날 때 나타날 일들에 대해서. 기근, 굶주려 있는 것, 적신, 헐벗었어요. 먹을 것, 입을 것, 살 것 이런 것들이 없는 상태죠. 위험과 칼, 전쟁과 같은 상황. 그러니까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영적인 모든 것들이 무너진 상황 속에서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을 것인가? 누가 우리를 끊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질문을 하는데 못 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것보다 더 크고 위대하기 때문에. 너희가 당하는 육체적인 고난, 정신적인 고난, 영적인 그런 혼란들 속에서도 너희가 넘어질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다. 당시에 로마에 있었던 유대인들은 아마도 이런 일들을 비일비재하게 겪었을 거예요. 사람들이 찢겨나가는 것을 보았고 짐승에게 먹히고 불에 화형을 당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라고 하는 그런 의문이 들 때도 있었을 것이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죠. 그 어떠한 것으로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 있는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그 끈질긴 사랑이 우리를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결과 우리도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을 너희도 경험하지 않았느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는 포기하지 않는 끈질긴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지금 내가 당하는 환난이나 어려움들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견디면서 이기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근거들을 마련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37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우리가 모든 일을 견딜 뿐만 아니다. 지금 나에게 당하는 모든 고통들이 있기는 하지만 견디기도 하지만, 그런데 견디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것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차 주어질 영광의 날, 그 승리의 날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자들을 정하시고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실, 그 영광스럽게 하실 그 일들에 대한 것들을 확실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를 근거로 해서 그것을 했다면 포기될 수도 있고 실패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권과 당신의 열심과 당신의 사랑으로 그것을 반드시 이끌어 가실 것이니까, 너희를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들 것이니까, 그러니까 확실하다. 포기하지 말아라. 견뎌내라. 견뎌낼 뿐만 아니라 너희가 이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실 이 상황 속에서 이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기는 참 어려울 거예요. 내가 당하고 있는 환난 속에서 이것을 이해하고 받아내기까지는 너무나 어려운 상황들이겠죠. 그런데 사실은 이것이 성경에서 약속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36절에 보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이사야서 44장에 기록된 말씀이죠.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에게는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의 여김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 시제로 사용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일어난, 그리고 너에게 일어날 확정된 그 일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고난을 당하는 것이 어떤 특별한 일이 아니다. 이상한 일이 아니다. 확정된 일이다 라고 설명을 하면서 오히려 고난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너희가 누군지를 확인하는 하나의 신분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기 때문에 너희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이고 그리스도 때문에 지금 고난을 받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미 8장 17절에서 얘기했었거든요.
17절에 얘기를 어떻게 했냐면 자녀라면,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이라고 하는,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의 상속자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받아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고난은 그냥 우리에게 나쁜 것을 주기 위한 고난이 아니라 영광을 얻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고 설명하고 있고, 이 고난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었다는 증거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칼빈은 이에 대해서 주께서 그의 성도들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잔혹행위에 부당하게 노출되도록 허용하시는 것이 결코 새삼스러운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새삼스러운 것이 아니다. 이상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난 것 때문에 오히려 기뻐했던 것처럼 너희 또한 그렇게 기뻐해야 한다. 예수를 위해서 고난받는 일에 내가 지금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확실한 증거가 아니냐. 오히려 기뻐해야 될 일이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단순히 그 고난을 우리가 참아내고 견뎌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었다면 우리에게 기쁜 일이 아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37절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고난이 있어요, 우리에게도. 그러나예요. 근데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이 우리를 넘어뜨리지는 못해요. 때로는 실패도 하죠. 그런데 우리를 완전히 넘어뜨리지는 못해요. 죄 앞에 무너질 때도 있어요. 그래서 마귀가 자꾸 우리를 정죄해요. 너는 죽게 될 거야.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야. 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라 그런 과정이 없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과정이 있다고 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너희 안에서 끊어질 수 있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38절부터 고백하는 거죠. 내가 지금 실패하는 거 알아. 내가 불량품인 것도 알아. 하나님 앞에 내가 바르게 살아내지 못하고 있는 것도 알아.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덮고도 남을 하나님의 위대하고 큰 사랑이 결국은 나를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에부터 끊어내지 못할 것이라는 것도 나는 알아. 라고 하면서 38절에 확신을 얘기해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확신하노라. 확신한다고 얘기해요. 완료 시제로 사용했어요.
나는 이미 확신하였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신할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내가 확신한 게 아니라 그 근거가 너무나 확실하니까 내가 이전에도 확신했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렇게 확신할 거야 라고 얘기해요. 사망이나 생명, 우리 인간이 경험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도 나를 끊을 수 없을 것이라는 걸 나는 안다. 천사들이나 권세자들, 영적 지도자들, 아무리 뛰어난 그 영적 지도자들이 나를 정죄하고 고발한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걸 나는 안다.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모든 시간들, 높음이나 깊음이나 모든 공간들, 모든 능력들, 나의 대적하는 모든 그 외 모든 일들, 이런 것들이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을 내가 안다. 그리스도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고 위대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사도 바울이 결론을 맺고 있어요. 확신을 하고 있죠. 여러 가지 질문들을 통해서 한번 반박해봐. 내가 이러한 이러한 얘기를 해볼 테니 한번 반박해봐. 너무 확실한 근거들이 5가지나 있는데 어떻게 네가 반박할 수 있어? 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해요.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빼앗을 수 없다. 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다. 우리를 고발하거나 정죄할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언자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재판을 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모든 것보다 더 크고 위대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과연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가? 우리는 확신 가운데 이것을 이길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이 얘기했죠. 우리가 자격을 갖추어서도 아니고 우리가 어떤 기대와 소망을 가져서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는 어떤 소망을 따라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과 열심과 하나님의 주권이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선언하셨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미 그렇게 하셨고, 하나님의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이미 이루어진 사실이기 때문에 나는 확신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 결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기대들을 표출하세요. 우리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우리가 소망하는 것보다 더 위대하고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은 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어요. 당신의 형제라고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와 인격적인 교제를 누리시기를 원하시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당신을 닮은 존재로 우리를 만드시기를 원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만드실 것에 대한 약속을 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미리 아신 하나님은 우리를 영광스러운 존재로 빚어가실 거예요. 지금 우리들을 보면 불량품들이지만 하나님의 의지는 포기될 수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의지는 포기될 수 없어요. 의로운 자로 여기실 뿐만 아니라 당신을 닮은 존재로 만드실 거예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기 때문에 그렇죠. 목적은 분명하거든요. 그냥 부른 게 아니에요. 한번 나의 자녀로 한번 살아볼래가 아니에요.
자녀답게 하나님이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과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그 끈질긴 사랑이 결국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충만한 데까지 자라게 하실 것이고 아름답게 빚어갈 것이라고 약속하셨고, 하나님 편에서는 이미 그것이 이루어졌는데 우리가 생각했었을 때는 우리 자신을 보면 불안하고 불량품들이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정죄받아 마땅할 존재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그렇게 인생을 아무렇게나 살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를 그렇게 여기지 않으셨다고, 이미 그 구원은 완성됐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이고 이끌어 가셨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면서 확신 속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근거로 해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안에 있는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에 대한 확신도 우리 안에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확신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에 대한 약속을 이미 주셨고 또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이상한 일로 여기지 않고 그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받은 것에 대해 기뻐하면서 이 인생을 걸어가게 될 거예요. 우리의 경제적인 어려움과 육체적인 질병과 영적인 고통 속에서 힘들어하고 무너지려고 하는 수많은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포기될 수 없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어떠한 근거가 아니라 예수의 안에 있는 그 사랑 때문에, 예수가 여러분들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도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붙잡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사랑 앞에 우리를 내어드리면서 그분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이미 우리를 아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미리 아신 그들을 하나님께서 정하실 뿐만 아니라 부르셔서 당신의 영광스러운 존재로 빚어가실 것에 대한 계획을 이미 하셨습니다. 당신의 주권과 당신의 열심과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고 또 그렇게 반드시 하실 것에 대한 약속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어떠한 근거가 아니라 예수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과 그 성품을 의지해서 오늘도 우리를 아름답게 빚어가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말씀에 의지해서 소망하며 이 하루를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